화면 속 남자가 힘껏 망치를 내리치자 닷이 닷구멍을 빠져나와 순식간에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이 동작을 마친 그는 지체 없이 몸을 돌려 달아났는데 조금이라도 늦었더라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닷이 가라앉는 속도가 워낙 빨라 자칫 휘말리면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닷줄 고정 장치를 풀어낸 뒤 선원들은 곧바로 자리를 피하고 안전을 위해 몸에 안전줄까지 묶어둡니다. 닷은 배의 브레이크와 같은 장치로 한번 바다에 내려가면 열흘에서 보름 이상 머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닷물의 강한 부식성 때문에 막 던졌을 때는 새 것처럼 반짝이던 닷줄도 회수할 때는 이미 녹이 슨 상태가 되곤 합니다. 닷줄의 길이는 보통 수심의 3배에서 5배에 달하며 수십 미터에서 수백 미터까지 다양해 충분한 장력과 마찰력을 확보합니다. 닷줄이 통제 불능 상태가 되어 닻을 잃지 않도록 전담 인원이 기계 옆에서 속도를 조절하며 작업을 진행합니다. 또한 닻을 바다에 내리는 과정은 단순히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정밀한 제어가 필요합니다. 망치 한 번에 속박을 잃은 닷줄이 거침없이 바다 속으로 가라앉으며 장엄한 다 하강 장면을 만들어냅니다.